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집에서 안 먹고 있던 삼겹살하고 목살하고 좀 삶았습니다. 제가 구운 것보다는 좀 삶은 걸 좋아해서 물에 빠진 거. 자, 오늘도 자, 소래는 하이볼에 이제 참이슬. 자, 한번. 아이고 피곤타. 어저께 초상집 갔다가 멀리 또 마산에 갔다가 집에서 자고 아침에 출근했더만 좀 피곤합니다. 아, 고기부터 썬거라지. 자, 뜨거운 물에 자, 일단은 삼겹살 한번 썬거려 보겠습니다. 자, 인덕션 높은 온도에 이렇게 보자. 자, 공원에 9단, 자, 9단 터보에 한 5분 삶고, 그 다음에 이제 중불에 한 15분 삶고, 그 다음에 10분 정도 자, 후숙 시즈닝 했습니다. 야, 이게 압력밥솥이지만은 자, 뚜껑은 그냥 일반 냄비 거 썼습니다. 압력밥솥에 삶으면은 시간 맞추기도 힘들고 잘못 삶으면 흐물흐물해서. 자, 일단은 아, 딱 죽인다. 일단은 된장, 삼이표 된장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쫄깃쫄깃하고 좋습니다. 전구지. 전구지는 제가 고기 물 담아서 싸먹는데 씻어가 잘라가지고 마늘도 들어갈 필요 없어. 맛소금, 고춧가루, 참기름 조금 넣으면 끝납니다. 그냥. 이건 다 친구지 묵은지. 김치 이파리에 줄기에 안 잡히는 거야. 자, 전구지.
덮어서. 칼 어디 갔노? 와, 오우씨. 아, 죽인다. 이제 목살. 목살 맛은 퍽퍽해. 그래서 삼겹살 같이 삶았습니다. 자, 이거는 퍽퍽살. 이거는 기름 있는 살. 길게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이거는. 김치 하나 올리고, 중간에 하나 올리고, 이빨 찡긴다. <laughs> 자, 아, 좋다. 된장도 좀 올릴까? 된장도 좀 올리고, 마늘 안 도망가겠지? 돌돌 말아서. 살아있다. 삼겹살은 풍미가 있고, 이거는 그냥 씹는 식감이 좋습니다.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. 맛있어.
아, 이거는 월계수 이파리, 월계수 이파리하고 이제 통후추하고 그 다음에 맛소금 조금, 그 다음에 소금 뭐 먹다 남은 거 한 잔 정도 들어갔습니다. 물은 한 700ml 들어갔을라나. 라면 한 2개 정도 끓일 거 그래 삶았습니다. 아, 딱 오늘은 딱 이것만 먹고 자야지. 삼겹살하고 목살하고 같이 먹어야 되겠어. 자, 삼겹살 또 꺼내 보겠습니다. 가리. 자, 삼겹살과 목살의 콜라보. 이거는 자, 땡초 마늘하고만 먹겠습니다. 딱 달라붙어 있어. 끝내준다. 아, 요새 살이 좀 찌가지고, 원래 쪘지만은 제 인생 최대 무게가 나가지고 좀 빼야지. 4월달부터. <laughs> 아, 오늘은 짧고 굵게 딱 여기까지.